저분들의 사진 같은 걸 보면서 우리가 굉장히 익히 알려진 분들의 사진도 있지만 이름조차도 알 수 없는 분들의 사진에서 아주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. 이들은 어떻게 살았고 이들의 용기는 과연 어디서부터 출발했을까라는 지극히 순수한 질문에서부터 이 영화를 하게 됐고요. 이 영화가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인간들에 대해서 또 기억하는 한편 장르적인 영화로서 많은 사람들이 봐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었습니다.
여배우가 사실 중심이 되는 소재의 영화를 찾기가 굉장히 드문데 그것도 최동훈 감독님의 <laughs> 이런 여주인공이 중심인 영화를 하게 돼서 정말 개인적으로 영광이었고요.
하와이 피스톨이라는 캐릭터 이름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네, 결정을 하게 됐죠. 한 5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.
도둑들을 하면서 대사가 다 중국어였어요. 그래서 보신 분들이 제가 중국 배우인 줄 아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꼭 최동훈 감독님이랑 할 땐 한국말로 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배역을 한번 해보고 싶었었어요. 근데 황덕삼, 야, 참 좋더라고요. 책도 읽었는데 너무 즐겁고 그래서.
또 이제 염석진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좀 어려운 역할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고 그랬는데 감독님이 또 촬영 들어가기 전서부터 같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그때 시대 배경 또 일했었던 사람 또 저런 선택을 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들었었고 그다음에 또 리허설도 많이 또 했었고요.
근데 덕문수 편이 좀 어려워서, 예. 근데 캐릭터를 표현함에 있어서 그 정도가 딱 좋았지 않았나. 예. 예, 더 친해버릴 수가 없는. 예. 근데 미워할 수가 없는. 예. 저희들의 조합은 그닥 뭐 어울리진 않으나, 예. 뭐 이 정도 약간 떨떠름한, 예. 뭐 그런 게 있었지 않았나. 예.
총을 쏘는 연습을 사실 중점적으로 많이 했고요. 초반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더라고요. 근데 촬영을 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나중에는 정말 오늘 총 좀 쏴야겠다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<laughs> 그러면서 정말 현장에서 모든 스트레스를 총을 쏘면서 풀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많이 발전하는 모습도 보여주곤 했었죠. <laughs>
네네.
전지현 씨가 총 쏘는 거 모습 보면서 깜짝 놀란 게, 저는 총을 몇 발 쏴도 눈을 깜빡깜빡해요. 아무리 멋있게 쏘려고 그래도 모니터를 보면 이렇게 깜빡깜빡 하더라고요. 근데 기관총을 쏘면서 눈을 깜빡이지 않더라고요. 독한 여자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.
동의합니다.
감독님이 뭐 이것저것 뭐 수많은 결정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또 제가 좀 이렇게 뭐 막히는 부분이 있고 또 질문 있고 그러면은 또 그래도 항상 이렇게 만나셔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대한 그 같은 고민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고.
처음 작업을 하는데 그냥 굉장히 편안했어요. 이상하게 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카메라 앞에서 서로 눈을 보고 대사를 주고받고 하는데 굉장히 신뢰감 같은 것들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.
암살이라는 이 영화가 개봉하고 나서 주제가 주제인 만큼 그냥 단순한 영화 이상의 의미로 관객들한테 정말 다가갔으면 좋겠고요. 한 번쯤 1933년 그 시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관객들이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굉장히 큽니다.
이 암살이라는 영화는 편하게 보시는 과정 속에서 막 깊이 박히는 그 심지가 있을 것 같아요. 예, 꼭 느끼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